필리핀에서 HIV 감염자가 빠르게 늘면서 필리핀 정부가 국가 공중보건 비상사태 선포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필리핀 보건부에 따르면 올해 일월부터 사월까지 신규 HIV 감염 사례는 육천칠백삼 건으로 하루 평균 쉰여섯 건에 달하며 이는 전년 같은 기간보다 무려 사십사 퍼센트 증가한 수치입니다. 전체 감염 사례 중 약 팔십삼 퍼센트가 남성 간 성접촉과 관련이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십오 세에서 이십오 세 사이 청년층의 감염 사례는 약 오백 퍼센트 급증해 보건 당국의 우려를 키우고 있습니다. 테오도로 허보사 보건부 장관은 필리핀이 서태평양 지역에서 HIV 감염 증가 속도가 가장 빠른 나라라고 밝히며 현재 가장 큰 보건 위협은 엠폭스가 아닌 HIV라며 국가 공중보건 비상사태 선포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HIV는 후천성 면역결핍증, 즉 에이즈를 유발하는 바이러스로 모든 HIV 감염자가 곧바로 에이즈 환자가 되는 것은 아니며 감염 후 면역력이 일정 수준 이하로 떨어지거나 특정 증상이 나타날 경우 에이즈로 진단됩니다. 이상 케이토탈 채널이었습니다.